안녕하세요. 해외 리뷰 읽어주는 여자 오등입니다. 오늘은 기아 자동차에서 발표한 전기차 EV6, 이 녀석에 관한 해외 리뷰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해외 리뷰는 더카 커넥션입니다. 더카 커넥션의 눈에는 기아 이브식스는 어떻게 보일까요? 단점부터 보시죠. 첫 번째 단점으로 지적이 된 것은 협소한 트렁크 용량입니다. 도대체 얼마나 트렁크가 작길래 첫 번째 단점으로 언급이 된 걸까요? EV6 그리고 EV6 지티 라인의 기본 트렁크 공간은 오백이십 리터입니다. 신형 투싼의 트렁크 기본 용량이 육백이십이 리터이니 이브이식스의 트렁크가 확실히 좁기는 하네요. 요새 대세인 차박을 위해선 이 열 좌석을 폴딩 시 용량도 봐야겠죠? 기아 이브이식스는 이 열 좌석을 접는 경우 천삼백 리터까지 트렁크 공간이 확장됩니다. 아이오닉 파이브를 한번 볼까요? 아이오닉 파이브는 오백삼십일 리터의 기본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고 이 열 시트를 폴딩 시 트렁크 공간은 천오백팔십칠 리터로 확장이 됩니다. EV6 트렁크 용량이 대략 이백 리터 정도 부족합니다. 차박, 캠핑용으로 아이오닉 파이브와 이브이식스를 저울질하고 있다면 아이오닉 파이브가 좀 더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는 현재로서 제가 가장 사고 싶은 테슬라 모델 Y와 비교를 해보죠. 모델 Y는 이 열 시트 폴딩 시 천팔백육십팔 리터까지 확장이 됩니다. 모델 Y의 전장, 즉 차 길이가 이브이식스보다 팔 센티미터 더 길다는 것을 감안해도 이 열 폴딩 시 확보되는 공간의 차이는 무려 육백 리터. 좁아진 트렁크 공간, 기아 이브이식스의 단점으로 인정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더카 커넥션이 말하는 첫 번째 장점을 볼까요? 바로 매끈한 디자인입니다. 개인적으론 측면, 후면, 디자인은 호, 전면 디자인은 불호입니다. 해외 피플들의 댓글 평가를 볼까요? 놀라운 디자인. 새롭게 디자인된 기아 로고가 들어간 진짜 아름다운 디자인. 기아 이브이식스의 유튜브 영상에 달린 댓글들을 보고 대충 통계를 냈습니다. 대략 칠십 퍼센트 정도가 디자인에 대해서는 호평이네요. 켈리 블루룩 리뷰에서도 완전 스타일리시함이라고 표현하면서 디자인을 장점으로 꼽고 있네요. 기아 EV6 디자인은 잘 나온 것으로 인정. 전 프론트만 빼고 디자인 인정할게요. 아이오닉 파이브보다는 디자인이 잘 빠졌다는 의견에 한 표를 던집니다. 장점 한 개를 더 볼까요?
더카 커넥션과 켈리 블루북 모두에서 말하는 장점은 바로 삼백 마일의 주행거리입니다. 국내 기준으로 EV6 Long Range trim은 완충 시 사백오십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며 테슬라 모델 Y Long Range 모델도 사백오십에서 오백 킬로미터, 아이오닉 파이브 Long Range 모델은 완충 시 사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습니다. 이를 보면 확실히 기아 EV6 주행거리는 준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EV6 Long Range에서는 칠십칠 점 사 킬로와트 용량의 배터리 팩이 들어갔고 모델 Y의 배터리 사이즈는 칠십오 킬로와트입니다. 이번엔 다시 단점을 보시죠. 더카 커넥션에서는 이 열 좌석 공간을 단점으로 지적했습니다. 이 열 좌석 legroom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저에게 이건 꽤나 치명적인 단점으로 다가옵니다. 현재 EV6 공간 공식 수치는 공개가 안 된 것으로 보입니다. 못 찾겠어요. 대신 휠베이스 수치로 대충 추측을 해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휠베이스가 길수록 실내 공간, 특히 legroom이 넓죠. 이브이식스의 휠베이스는 이천구백 밀리미터, 모델 Y의 휠베이스는 이천팔백구십 밀리미터. 둘의 휠베이스는 거의 비슷하니 legroom도 비슷할 가능성이 높죠. 모델 Y 이 열 legroom은 백이 센티미터. 얼마 전 하남 스타필드 모델에서 모델 Y를 시승했는데 백이 센티미터의 이 열 legroom 공간은 상당히 넉넉했습니다. 그러므로 이브이식스의 이 열 legroom이 아무리 못 나와도 백 센티미터 전후일 테니 legroom이 좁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장점을 보죠. 더카 커넥션, 파커, 켈리 블루북 세 곳 모두에서 언급된 장점은 바로 지티 모델의 파격적인 성능입니다. 지티 모델은 무려 오백칠십칠 마력의 출력을 가지고 있죠. 덕분에 제로백은 삼 점 칠 초에 불과하죠. 거의 슈퍼카급의 가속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죠. 맥라렌, 포르쉐와 드래그 레이스를 할 정도네요. 관련 영상을 보시면서 오늘도 goodbye!